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전 Kim's Korean Language, Culture and Lifestyle을 진행 맡고 있는 에디과 옆에 제 친구 앙드레입니다. Hello, it's nice to meet you everyone. 자, 이제 오늘은 자, 좀 전에 갔던 데가 <coughs> 죄송합니다. 금빛수로 그 김포시의 그 김포의 베네치아라고 불리는 바로 금빛수로라는 데를 갔습니다. 제가 여기 이제 마곡나루에 오늘 이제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이제 왔는데 제가 여기 왔나고요. 제가 전국 각지를 많이 돌아가면서 제일 마음에 드는 동네가 바로 경기도 김포하고 서울 강서구 마곡나루입니다. 자, 저에게 있어서는 저기 김포하고 저기 서울 마곡나루는 어떤 존재냐고요? 우리가 학교에서 또 단순하게 공부를 국어, 영어, 수학을 만 공부한다고 그래가지고 그게 다 지식은 아니죠, 그죠? 정치인들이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덕목이 이제 바로 윤리교육과 인생교육이죠. 그 부분에서 제가 이 강서구하고 김포 지역에 애착이 있는 만큼, 그래서 제가 강서구 마곡나루는 저에게 있어서 인생의 어머니와 같은 곳이라고 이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그만큼 이제 김포하고 저에게 많이 이제 편안하고 되게 좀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기본적으로 녹록지 못하고 사회생활은 기본 냉정하기도 하고 이제 그러겠죠, 그죠? 근데 저로서 이제 스트레스를 이제 풀어야 되는데 스트레스를 받을 방법이 없잖아요. 그렇다고 멱살 잡아서 싸울 수 없는 노릇이고, 인간이라고 하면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성을 지켜야 되는 게 바로 인간의 덕목이라고 봐야겠죠, 그죠? 그래서 저는 이 강서구 마곡나루역 지역이 일생에 있어서 제 어머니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면 경기도 김포의 금빛 수로라는 동네는 어떠냐고요? 제 아버지와 같은 인생의 아버지와 같은 동네인 거겠죠. 네. 그래서 한번 네, 비가 많이 와서 오늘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오늘 유튜브 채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도착한 지역이 어디냐, 바로 서울식물원이라는 곳입니다. 자, 한번 서울식물원 한번 가볼게요. 비가 와도 여기는 변함없이 멋지네요. 비가 오나 낮이 되든 밤이 되든 간에 여기서 이제 결국에 정신적으로 수양할 수 있는 곳이 이제 바로 여기 이제 바로 서울식물원이죠, 그죠? 여기가 굉장히 hot place인 것 같아요. 진짜 경기도도 이런 노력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지금 비가 와서 이제 얼마나 찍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그 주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여기 맘마미아 여기가 이제 무슨 뭐라고 해야 될까, 무슨 싱가포르를 본따서 만든 느낌을 많이 받네요. 자, 좀만 더 가다 보면, 오! Courtyard Marriott Hotel. Courtyard Marriott Hotel도 있고, 여기도 뭐지, 그 오피스텔도 있고, 와, 정말 문화시설까지도 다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동네네요. 그래서 저의 정신적 지주인 어머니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인데 바로 서울 강서구 마곡나루입니다, 여러분! 자, 그럼 지금부터 2탄 한번 찍겠습니다.